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노세야.
아, 이, 전노세 저거.
아이고, 진짜. 뛰는 거 봤다.
여보. 어머, 너무 깨끗하다.
와, 전망 봐.
끝내주는데? 노세야! 너 뛰면 안 돼!
노세야, 뛰지.
나 이거 소리 질러도 되나? 어머.
어, 괜찮아, 괜찮아.
전화름 봐.
우와.
아, 이게 그거구나. 이게 사우나?
어, 사우나.
어, 이거는 신청 안 했어. 더워 죽겠는데, 삼십 도에. 어. 저 물 받아져 있는 거야?
어? 아, 여기?
이게 수영장이라는 거야?
저 안에.
아, 이건 뭐야?
그, 불망.
얘네 신났다.
제 수영장 봤다, 비죠.
비 수영장 봤어. 아, 이게 수영장이야, 옆에가?
어.
비... 노세야. 아, 얘 너무 신났나 보다. 여보, 아, 뛰면 안 되는데. 응. 이럴 때 여보 조심해야 돼. 이, 이럴 때 이젠 또 저기 뭐야.
그치.
응. 아, 그 바람 진짜 많이 부네. 아, 야, 대문이 진짜 날아가겠다, 야. 사장님 있잖아. <laughs> 대문 꼭 닫으라고. 대문이 날아간다고.
비주야, 왜 저거 뒤에서 문 두드리고 있어.
비주 왜?
뒤에서 문 이거 알지?
문 그, 어, 기다려.
열어달라고. 수영장.
아, 수영한다.
아이고.
여, 여, 여기가 수영장이야?
어.
물을 또 본 거야, 이게?
봤어. 지금 얘네 봐. 지금 수영장인 줄 알아, 지금.
아, 여기 수영장이야, 지금?
음.
안에 들어가 볼까, 우선? 들어가 보자. 거기 문 두드리면 안 돼. 우리 집은 아니라 안 돼, 안 돼. 아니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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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보, 여보, 얘, 얘, 얘. 아, 이거 물을 봤구나.
어, 물 봤어.
여보, 이거 문, 문 열어줘.
이거, 이거.
아, 거기, 거기 문 열지 말고 여기 들어가자.
아니, 이거 문 열면 바로 저기 아니야, 또? 수영장?
아니야, 이게 연결되는 게 아니겠지.
아, 아니야. 잠깐만 기다려봐. 얘들.
이리 와, 이모한테 가.
기다려. 도단이 기다려.
연결된 데 아니지?
어, 문 닫아놨다. 다행이다.
어어어, 문 닫아.
어, 뭐, 비주야, 그다 머리 박으면 어떡해.
바로 수영장으로 갔어? 아, 여기가 이렇게 바로 수영장이 연결되는 거구나.
어, 어,
아, 이 물을 본 거구나. 여보, 노새 들어온대.
어.
어머, 세상에.
사장님 센스 봐라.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 조심해야 돼.
어!
어머야, 야, 야, 왜? 문을 열어주면 안 돼, 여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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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아, 아, 그럼.
데리고 와, 데리고 나와.
아이, 깜짝이야. 이 문이 열리네.
이리 머리를 이렇게 하면은, 이리 와.
어, 비주가 열 줄 알아.
아우, 얘 이상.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에이! 안 돼!
나 지금 깜짝 놀랐네.
비주. 나 깜짝 놀랐네.
전화룸 들어온대. 왜, 왜 전화룸은?
아, 전화 여보, 비주 문 열겠다.
여보, 이거 봐, 너무 예쁘다.
어머 세상에.
비주, 너 나가.
내가 지금 이거 지금 찍을 정신이 없다. 지금 비주 때문에. 그 문을 꽉 아예 못 잠거나?
아, 안 돼, 안 돼.
아, 머리로 치면 열리는 거야?
어.
큰일 났다.
이게 하나가 엔지구나. 얘 어떡하지? 이 문을 열어놔 차를 왔다 갔다 하게, 지아야.
아, 아니야, 아니야. 얘를 내놔.
어, 나, 어, 나가, 나가.
이것도 고정이 안 되는데?
고정이 안 된다고?
나가. 비주, 주 나가.
마당에 놀자, 마당에서 놀자.
마당, 마당, 아니야, 아니야. 비주, 주 다녀, 나가자.
이리 와.
비주 나가. 얼른.
이리 와, 둘이 이리 오세요.
아, 우리 엄마 가자.
엄마, 엄마 파리채 어딨어, 비주야.
비주야, 비주야. 얘 이거 큰일 났다, 여보.
어?
수영장 자꾸 들어갈래. 비주, 이리 와.
비주 이리 와봐, 이리 와봐봐.
엄마, 엄마.
이리 와봐.
야, 나가자.
응.
그냥 차라리 밖에 있으라 그래.
응. 밖에서 또 문 또 두드리면 어떡해. 아유, 아유, 노새는 저렇게 뛰어다니면 안 되는데.
여보, 닦으면 돼, 닦으면 돼.
애들 너무 좋은가 보다.
그치?
어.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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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또 뒤로 들어갔어? 비주만 잘 봐, 비주만. 좋은가 보다. 너무 이쁘다. 그치, 지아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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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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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비주야!
어! 비주야! 아니, 바람에 열렸어.
비주야!
비주! 아이!
아파.
아니, 아니야, 노세 이리 와.
나와봐. 이.
아.
비주 어디 갔어?
이리 와라!
진짜.
얘 큰일 났다. 여보, 문이 닫았는데, 그러네. 이게 바람이 열렸대.
열렸구나.
그 대문 날아간다 소리가 이거네. 완전, 고, 완전 잠궈봐.
아유, 놀래라.
심란하다. 어, 벌써 나 지금 비주 때문에. 비주 어디 갔니, 지아야? 비주? 비주 찾아야 돼. 어.
아이고.
누가 똥 싼 거야? 아, 그 걸어다니면서 싼 거 아니면은 노새 거야. 재밌어, 비주?
좀 흥분을 가라앉혀야 되는데.
어. 조금, 어, 좀 가만히 있어야 돼, 우리가.
어.
지금 너무 흥분했어, 지금. 새로 지금 놀러 온 데가 놀러 온, 온 줄 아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리 와, 이리 와, 비주 이리 와. 어, 의자로 막아놔, 마, 막아놔.
어, 그래야 되겠다.
응, 얼른 조용, 조용.
아, 이, 이 문 여는 걸 어떻게 알아, 이렇게?
밑에 다리도 못 들어가게 밑으로 해서 이렇게 막아놔야 되겠다.
응, 아니, 아니.
비주 이리 와. 비주 비주 비주. 응. 어, 이거 한, 한, 아, 한, 한 개 더.
그게 될까?
어, 그치, 그치. 더워. 엄마 물 줄게. 이리 와. 노세야. 너무 좋아, 우리 노세. 다리 지금 거의 나서갈 때 절대 뛰면 안 돼, 노세.
그럼.
엄마, 데리고 와, 여보. 들어와, 아름이 들어와. 저기 물 엄마 새거 떠났잖아. 들어와.
들어와, 아름, 아름, 아름,
아름이 이리 와. 물 여기 있잖아. 엄마가 나가지 말라니까.
아름이라, 물어.
여기 있잖아, 물.
아름이. 재밌잖아.
아니, 왜 또 우르르 다 들어왔어? 물그릇 줘, 지아야. 한 번 다시 떠주게, 애들.
그치?
뭐, 조단이가 착하다.
그치.
어, 비주 다 먹고.
이거 어떻게 타는 거야, 이거?
애들은 관심이 없지. 그냥 의, 사람 의자 아니야?
맞아. 야, 나 비주, 비주, 잠깐만.
비주 이리 와봐봐.
잠깐만, 이거 좀 발, 발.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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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노세 이리 와.
너네 엄마한테 가봐.
노세 어리광 심해져서 안 돼. 이리 와.
아, 엄마한테 가봐.
이모한테 가자. 노세 이리 와. 이모한테 가자. 이모 어딨어? 이모 조단 이모 어딨어? 어, 노세야.
너네 때문에 안 되겠다, 이거.
어, 큰일 나. 다, 다리 애, 애쪄 이따 해. 애들 없을 때.
그죠?
여보, 그거 올려놔. 그거 다, 다 뜯어 또 비주. 아이, 그거 하지 마, 아예. 어, 어, 올려놔, 올려놔. 이거는 사람 애기들 건가 봐. 같이 와가지고 강아지랑.
그치.
어. 노, 노세 없을 때 후딱 타보든가.
아, 너무 좋다, 여기.
전화로 혼자 저기 앉아있는 것 봐. 노세 없을 때, 노세 없을 때 후딱 앉아봐.
오! 아, 뭐야, 이씨. 어떻게 타는 거야, 이거?
올려놔야 돼, 이제 또.
끌고 다니는 생겼어, 지금.
응. 신경 쓰지 말아야 돼. 신경 쓰지 말아야 돼.
여기 그냥?
어. 우리 가면 더 안 놓고 그걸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다시 갖다 놔? 어떻게, 아빠. 응, 이렇게 내비둬야 돼. 내비둬야 돼.
응.
이거 하고 들어가자.
그 어디 방에 갖고 들어가려나 봐. 응, 우리가 들어가자, 여보.
응, 들어가자.
응, 들어가자. 노세, 이리 와, 들어가자. 천천히, 천천히. 응.
어,
황소는 저기 비친 또 자기 보는 거야.
그치.
조단아, 너무 좋아, 우리 조단이? 어? 비주는 왜?
생일 축하해.
비주, 생일 파티 해야 되는데 저녁에 해야 되나?
어, 애들 숨 좀 돌리고 지금 너무 지금 뛰어놀아갖고.
그치? 어, 너무 좋나 봐.
음.
이거 네 거야?
응.
네 거는 괜찮아 물어도 여기 있는 건 못 물게 해야 돼. 네 신발을 좋아하나 봐. 네가 발 냄새가 많이 나나 봐.
그랬나?
어, 맞아.
비주, 좋아? 황소 봐. 계속 저기 지 얼굴이 뭐가 비치는 거야. 또 질투해. 같이 만져줘야 돼. 응. 나 장바 갖고 올게, 지아야?
응.
과자 어떤 거 사다 줘?
맞아, 여기 많잖아.
그래, 엄청 많아. 볼래?
맞아, 맞아, 맞아. 아까 전에 여기 과자 다 먹으라고 그랬는데.
예, 사장님. <laughs>
<gasps> 아, 난리 난다, 진짜.
진짜 난리 났네.
어. 그럼 과자 딱히 안 사도 되겠네.
안 사도 되겠다.
어. 노세야, 우리 노세 너무 좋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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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름을 못 부르겠어.
나 좋아서 그런 거잖아.
음, 아니, 다리 때문에 그렇지. 어, 얘, 얘 피곤한가 보다. 얼른 갔다 와야 되겠다. 가자, 여보, 우리.
맞아.
비주. 혼나, 이제는 비주. 어이!
응, 앉아, 앉아, 앉아.
비주가 가운데다, 여보.
예, 뭐.
응. 그렇지, 앉아.
앉아. 아니야, 아니야.
야!
기다려봐. 아빠 지금 의자 가지러 갔어. 가만히 있어야 돼, 비주. 못 참고 김밥을 하나 먹었어. 어허, 어허!